네, 안녕하세요. 버블팝입니다. 오늘은 이 세 개 액괴를 만들지 않고 소개를 할 거예요. 일단 이 액괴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액괴는 어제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영상이 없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이 없어진 게 아니라 제가 올리긴 찍었는데 15분 초과돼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못 올렸어요. 일단 손에는 안 묻고요. 출처는 확실히 저일 것 같아요. 일단은 만드는 방법이 그렇게 복잡하진 않은데 앱도 잘 되고 좋은 액괴입니다. 탱글하고 또 풍선도 돼요. 이게 원래 마블링도 좀 있는데 하루 정도 지나야지 마블링 생기는데 지금 안 생겼죠. 이게 아마 내일쯤이면 마블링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네, 이거 이제 이거는 이 액괴. 이게 되게 잘 흘러요. 그리고 되게 물 같고 잘 찍히고 이게 좀 됐는데 아이고 땅 진짜 좀 랩도 되긴 돼요. 좀 완벽히 투명해서 투명해요. 꽤 생각보다. 느낌이 좋아요. 손에 너무 돼요. 좀 근데 비교를 잘못 맞추시면 그런데 이거는 되게 방법이 간단해요. 이거는 좀 말하기가 좀 헷갈리니까 이거는 나중에 정리해서 공책 같은 데다 쓰고 그때 그걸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물에다가 그냥 액괴를 녹여서 뭉치게 한 다음에 손에 안 묻고 뭉치게 한 다음에 거기다 소다를 좀 넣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완성이 돼요. 되게 좋아요. 물도 당연히 안 찍히고 되게 좋아요. 손에 안 묻어요. 하나도. 진짜 액괴 같기도 해요. 진짜 액괴인데 약간 업그레이드 된 거? 진짜 액괴에서 양이 더 많아지는 그 느낌? 네, 그리고 다 마지막으로 다른 액괴가 있는데 이게 마지막이에요. 마블링 보이세요? 마블링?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되게 잘 보이실 거예요. 보이시나요? 마블링이 있게요, 이것도. 이거는 마블링 잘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왠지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마블링 있어요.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여기 약간 있죠, 마블링이. 이거는 출처가 아마 꾸리님이었나? 잘 기억이 안 나요. 이게 제가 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엄마야. 꾸리님 아닐 수도 있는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. 진짜 진짜 기억이 안 나요. 엄마! 죄송합니다. 이것도 되게 탱글하고 손에 안 묻고 랩도 되고 짱 좋은 것 같아요. 손에 안 묻고 랩도 안 묻어요. 마블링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세 개의 액괴를 소개했는데 이 액괴는 만드는 방법이 쉽고요. 이건 좀 말하기가 좀 복잡한데 이거는 좀 이것도 나중에 공책에다가 써서 다시 올릴게요. 이거랑 이거. 근데 이게 동영상에서 보실 수도 있을 텐데 동영상에서 본 거랑 좀 다르게 됐어요. 네, 지금까지 버블팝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.